네, 안녕하세요. 비움갤러리 대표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육일 금요일입니다. 시간은 참으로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비움갤러리는 지금 프린팅월 비움전 전시 중입니다. 열여덟 명의 작가님의 열다섯 개의 작품과 열여섯 점의 프린팅이 전시 중입니다. 오늘 금요일 이십육일 오후 여섯 시에는 작가와의 만남과 와인 파티가 있습니다. 윤슬 작가님의 특별 공연도 있습니다. 관심 가지고 참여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어지는 전시는 물고기 물고기 열매전입니다. 물고기를 그리는 다섯 명의 작가님들이 모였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비움갤러, 비움갤러리는 삼 호선, 사 호선 충무로역 사 번 출구 나와서 파리바게트 골목으로 백오십 미터 정도 오시면 오른쪽 건물 일 층에 있습니다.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열두 시부터 일곱 시까지 오픈하고 일요일, 월요일은 휴관입니다. 아, 오픈 시간 외에 관람을 원하시면 예약하시면 관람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프린팅월 비움전을 전시하는 동안에 아, 전시 작가님들과 인터뷰를 통해서 한 분, 음, 초대 개인전을 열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 회 전시입니다. 마감 후 문의가 좀 있어서 사월에 삼 회 프린팅월 비움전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참가하실 분은 지금 네이버 스토어 비움갤러리 출품비 상품에 결제하시, 결제하시면 참가 결정이 됩니다. 눈 뜨고 보기 힘들 정도의 작품만 아니면 모두 받습니다. 문자, 메일, 메시지 주시면 네이버 스토어, 어, 비움갤러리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시 작가님들과 인터뷰를 갖고 있습니다. 인터뷰 내용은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특별한 것을 만들어 가실 수는 있습니다. 다 말하기 나름입니다. 모든 것은 그때그때 다릅니다. 경험하신 분들이 추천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변하지 않는 진리는 변하지 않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네, 그때그때 다르니까, 예, 그때그때 다른 것을 경험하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린팅월 비움전 일 회 때는 일 회 때보다 지금 열기가 더 뜨거운 것 같습니다. 일 층이라서 창이 있어서 해가 더 잘 들어서 그런지도 모르겠습니다. 음, 인터뷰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말씀도 너무 잘해 주시고 소통도 잘 되고 있어서 저에게 다양한 경험을 듣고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음, 모든 것을 혼자 다 하기는 힘듭니다. 예, 경험을 나누는 것도 필요합니다. 장소에 맞게 어울리는 기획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장소에 여기 비움갤러리 옮겨진 이 장소에 맞는 이전과 다른 기획을, 어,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뉴스는 새로운 것을 말합니다. 어제와 다르다는 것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어제도 따뜻, 어제도 춥고 오늘도 춥다면은 그것도 뉴스입니다. 갑자기 따뜻해졌다고 해도 뉴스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잘 말하고 있는 것이 뉴스일 수도 있습니다. 할 말이 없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있는 것을 그대로 잘 말하면 그것이 할 말이 됩니다. 그것에 있어서는 판단 없는 관찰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할 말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판단입니다. 지금 있는 것을 그대로 말하는 것은 관찰입니다. 관찰을 잘한다면은 할 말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을 말한다면 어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네, 비교 대상이 있습니다. 어제와 다를 것이 없다고 해도 비교 대상이 있기 때문에 알 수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하면은 비교, 비교 대상도 함께 있는 것입니다. 아, 한때 명산심리 수업을 들을 때 무엇이 판단이고 무엇이 관찰인지 고르는 수업 내용이 있었습니다. 아, 순간 헛갈릴 때도 있었는데, 음, 그 문장이라든가 내용들이 꽤 다양하고, 어, 음, 의미가 있어서 언제 기회가 되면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아, 어느 분과 대화를 나누다가 자꾸 판단하는 말씀을 하시길래 그것은 판단입니다. 판단하지 말고 그냥, 음, 생각대로 하세요. 있는 대로 하세요 하고 알려드렸더니 여러 번 말씀드려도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아, 뭐 계속 말씀은 드렸는데 어느 계속 말하다 보니까 또 어느 한순간에 조금 이해도 하신 것 같은데 그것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것은 제가 또 어떻게 보면은 잘 알려드려야 되는데 아직 말하는 요령이 부족한 것 같기도 합니다. 좀 더 연구하고 고민하고 기회가 된다면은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네. 아니면은 계속 시도하다 보면은 알게 되는 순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를 들면 기후변화는 자유, 자연현상입니다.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관찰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 판단으로 얘기하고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고 조작하려고 하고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판단인지 관찰인지 그것을 잘 이해하고 거기에 따라서, 음, 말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 부분은, 음, 제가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한 부분인데, 에, 잘못하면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에, 그 부분은 정리되는 대로 아니면은, 어, 대화 중에 그때그때 얘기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예, 판단과 관찰은, 음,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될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아, 비움갤러리는 프린팅월 비움 전시 중입니다. 이십육 일 오늘 작가와의 만남이 여섯 시부터 있습니다. 와인 파티도 있고, 어, 윤슬 작가님의 특별 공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토요일 내일은 요가 프로그램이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내일 이십칠 일 토요일날 방문을 원하시면은 한 시 이후부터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어, 사월에 삼 회차 프린팅월 비움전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문의 주셔서 일단 스마트 스토어 상, 어, 출품비 이, 상품을 만들었습니다. 선착순 삼십 점 한정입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음, 일 인 최대 네 점까지 접수할 수 있으며, 에, 마감이 빨리 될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네. 전시하는 작가님들 중 한 분을 선정해서 초대 개인전을 열어드립니다. 일 회 때는 최은영 작가님이 선정되어서 시월에 개인전을 하였습니다. 지금 이 회는 누가 될지 기대해 봅니다. 삼 회는 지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삼월 이십구일, 삼십일 이틀간 외부에서 진행하는 아프, 아트페어 십팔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비움갤러리에서 전시되었던 십팔만 원전과 비슷한 기획입니다. 소장품도 전시할 수 있도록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관심 있는 컬렉터분들의 참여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선정 작가는 인스타그램 활동을 우선으로 하려고 합니다. 참가를 희망하신다면은 지금부터라도 인스타그램 활동을, 음, 작업 기록을 꾸준히 올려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선, 공모 발표는, 어, 준비되는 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움갤러리는 삼월, 오월, 팔월 아트페어 참여합니다. 아트페어 소식도 꾸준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오월과 팔월에 참가하는 아트페어는 좀 다른 방식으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유월에는 신진작가전을 갤러리 아람과 동시에 진행을 합니다. 예, 백 명의 작가님들의 십 호 작품을 한 점씩 해서 백 점을 전시하려고 합니다. 갤러리 아람이 홍보력이 매우 좋아서 작가님들을 알리는데 매우 효과적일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다면은 멋진 십 호 작품을 지금이라도, 지금부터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비움갤러리는 스티비닷컴으로 단체 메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메일을 받고 싶으시다면은 스티비닷컴의 비움갤러리 페이지에 메일을 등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비움갤러리의 단체전이나 여러 공모전에 자주 참여하는 작가님들이 여러 기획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가능성과 진정성이 보이면 더욱 그렇습니다. 어, 많은 작가님들의 활발한 활동을 기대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외부에서 진행하는 관심 있는 전시도 기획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비움갤러리 가까이에 있는 티투 갤러리 카페에 차 한잔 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아, 그 이유는, 어, 뭐 차차 아시게 될 것 같습니다. 삼월에는 티투 갤러리에서, 어, 비움갤러리에서 새 선물전 전시했었던 세 명의 작가님들이 단체전을 합니다. 좋은 결과를 맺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오늘도 기대되는 하루 그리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